네, 안녕하세요. 월가아재입니다. 요즘 제가 정신이 없어서 시황을 이야기할 시간이 없었는데요. 아시다시피 Valley AI 플랫폼에 참여하실 2기분들도 모집 중이고 1기분들 대회 시작이 이제 며칠 후라서 정신이 조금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늘 주말이지만 사무실 나와서 일하고 있는데 빈곤한 스타트업이라 히터가 나오지 않습니다. 성냥 좀 주십시오. 어쨌든 오늘 시황 다루기 전에 이제 시황 일주가 얼마 안 남았으니까 하루하루의 시장보다는 본질적으로 구독자분들한테 이제 도움이 될 만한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제가 유튜브를 3년 이상 하면서 느낀 바가 하나 있습니다. 많은 시청자분들은 사실 본인이 보유한 주식에 대해서 긍정적인 이야기를 듣고 싶어 한다는 것이죠. 제가 이제까지 올린 영상 중에 가장 조회수 높은 영상이 이제 16만 조회수 기록한 시황일주 12주차인데 그 제목이 주가가 우상향하지 않으면 안 되는 이유였습니다. 저는 이제 이게 약간 슬픈 일이라고 생각하는 게 많은 사람들이 아파트를 살 때는 아파트에 누수가 없는지, 통풍은 잘 되는지, 어디 고장난 데는 없는지 그런 부정적인 측면을 열심히 살피죠. 부동산 팔려는 사람이랑 중개인이 아무리 좋은 이야기를 해도 비판적으로 듣습니다. 하물며 아파트뿐만 아니라 단순히 물건, 책이나 노트북이나 히터를 살 때나 음식점 고를 때도 별 5개짜리 좋은 후기들은 큰 정보를 주지 못하는 못 믿은 정보라 생각하고 별 1개짜리 불만으로 뭐가 있는지 찾죠. 근데 이상하게 주식시장으로만 오면 좋은 이야기만 듣고 싶어 합니다. 테슬라든 에코프로든 그 주식에 대해서 좋은 이야기 하는 유튜버는 호감을 가지고 나쁜 이야기 하는 유튜버한테는 가서 이제 공부를 덜 하셨네요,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상식적으로 생각해서 내가 나의 피 같은 돈을 생판 모르는 타인이 운영하는 기업에 투자하는 건데 입 발린 좋은 이야기보다는 이 주식이 어떤 부분이 나쁠 수 있는지 그런 리스크에 대해서 이 주식이 나쁘다는 사람의 의견에 더 귀를 기울여야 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저는 그게 건전한 투자라고 믿고요. 항상 내가 주식시장에 대해서 생각하는 바와 반대되는 의견을 일부러 찾아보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근데 제가 3년 동안 유튜브를 해보니까 많은 사람들은 사실 감정적으로는 이제 듣고 싶어하는 것이 정해져 있고 그에 맞는 이야기를 하는 사람을 좋아한다. 그래서 제가 대형 유튜버가 되려면 이제 내가 생각할 때 옳고 내가 생각할 때 구독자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이야기를 하기보다는 구독자분들이 무의식적으로 듣기를 원하는 이야기를 하는 것이 좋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예를 들어서 주식시장에 대해서도 좀 낙관 편향을 가지고 우상향할 거라고 낙관적인 이야기를 해서 오르면 칭찬받고 내리면 함께 괴로워하면서 이건 조정장이니까 마인드 컨트롤 하자, 그렇게 이제 하는 게 유튜버로서는 성공하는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laughs> 그래서 저는 유튜버로서의 성공은 포기했습니다. 시즌2에서 이제 다양한 시도들을 해봤지만 이 정도가 한계가 아닐까 싶고, 근데 <laughs> 지금 저의 포지션부터가 올해 40주차 시황일주에서도 가장 수익이 좋았던 매매를 생각해보면 코스피 2600에서 풋옵션 사서 2300에서 청산하고 콜옵션으로 전환했던 게 올해 좀 가장 큰 수익이었거든요. 이것도 숏가아재라는 소리 들을 것 같은데 제가 이제 찬찬히 돌이켜봤더니 2021년 상반기에도 이제 테슬라 숏에서 그때 200% 수익 낸 걸 유튜브에서 다뤘었고, 2021년 하반기에는 상승장 펼쳐질 때 이제 인플레는 일시적이 아닐 거다, 연준이 오판하고 있다, 그런 말 하면서 계속 비관적인 view를 유지해서 성과가 안 좋았었고, 그래서 2021년 말에 이제 유동성 파티는 끝났다 그 글을 올리고 나서 2022년 하락장 내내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좋았고, 2023년 상반기 이제 시황일주 시작할 때 상승장 때 이제 달러 예금에 넣고 관망만 했었고, 또 2023년 하반기 하락장 때는 이제 거의 고점에서 코스피 숏에서 이제 저점인 2300에 익절하면서 좀 큰 이익을 봤었고, 근데 또 최근에 상승장 때는 콜옵션 들고 있었는데 너무 일찍 청산했고 <laughs> 그래서 보면은 숏이랑 하락장 때는 좋고 상승장에는 성과가 안 좋거나 관망하거나 일찍 청산하거나 이러다 보니까 숏가아재라고 오해하실 만하다. 그리고 나는 유튜버로서 글렀다. <laughs> 근데 오해입니다, 여러분. 저도 펀더멘탈 기반으로 이제 하는 때도 많습니다. 특히 제가 유튜버 시작하기 전에는 주로 장기 투자를 많이 하긴 했죠. 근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그냥 숏가아재는 우스갯소리고 좀 더 본질적인 이야기를 좀 해보자면, 저는 이제 금융시장을 바라보는 시각에는 여러 레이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마 제가 기본편 외전이라고 올린 영상이 하나 있는데요. 거기서 이제 시간 지평에 따른 레이어, 초장기 view, 장기 view, 중기 view, 단기 view 이렇게 나눠서 설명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제 초장기 view는 달러 기축통화, 미중 패권 전쟁, 탈세계화처럼 시대를 정의하는 어떤 거대한 화두와 패러다임을 이야기하고, 장기 view는 경기 사이클, 연준의 행보, 인플레 같은 거시경제 추세를 말하고, 중기는 이제 국제정세 이벤트, 기업 실적 발표, 경제지표 발표 같이 중단기적 시황과 관련된 부분, 그 다음 단기 view는 이제 패턴이나 기술적 분석이나 수급 같은 매매 시점과 관련되는 부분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각각의 레이어에 있어서 제가 이제 2021년부터 이 초장기 레이어가 굉장히 좀 부정적이거든요. 그래서 그게 이제 매크로 시황에 좀 반영이 되는 건데, 개인적으로 저는 이 초장기 레이어가 2008년부터 2021년까지는 매우 긍정적인 시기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여러 가지 디플레적인 요인들, 통화승수가 무너지거나 그런 부분들 때문에 연준이 이제 돈을 마음껏 풀 수 있는 시기였어서 초장기적인 패러다임이 주식에 매우 우호적인 시기였다고 생각을 하고요. 근데 2021년 이후로는 이 초장기 레이어가 꽤나 부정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는 인플레이션이란 수비수 때문에 경기 침체가 오더라도 연준이 과거처럼 마음껏 돈 풀기는 어려워서 앞으로 5년에서 10년 정도 이제 미국이 중국을 완전히 2인자로 끌어안치기까지는 이 초장기적인 레이어 측면에서는 주식에 좀 부정적인 view입니다. 물론 당연히 우상향을 하겠죠. 그리고 이제 인플레가 있는 시기에는 특히 명목 주가 지수는 계속해서 우상향을 할 텐데, 실질 수익률 측면에서는 과거 금융위기 이후에 13년 동안에 비하면은 상당히 둔화되는 모습을 보일 거란 생각이고, 오히려 원자재가 상당히 좀 긍정적이지 않을까. 특히 이제 패권 전쟁과 탈세계화 이런 context 하에서 원자재 좀 앞으로 10년 동안 좀 봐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있고요. 어쨌든 이런 초장기적인 레이어도 부정적인 측면이 있고요. 그 다음 이제 장기 레이어에서는 저는 이제 COVID 시기에 유동성이 점점 말라가는 부분을 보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31주차 시황일주에서 연준이 양적 긴축 계속 하다가 지금 역레포 시장의 유동성이 국채 시장으로 다 흡수되고 나면 어디선가 문제가 좀 터지기 시작할 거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역레포 자금은 900 billion 밑으로 이제 800대까지 내려와 있고요. 이제 한 2, 3개월 정도면 유동성 측면에서 스트레스가 좀 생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저의 view에 좀 계속 영향을 미치고 있다. 그런 것을 인지하시고 저의 시황일주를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저는 요 단기 레이어에서 매매 전략 자체가 옵션을 많이 활용하는데, 옵션의 특성상 내재 변동성이라는 요소 때문에 상승장에서는 프리미엄이 싸고 하락장에서는 프리미엄이 비싸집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주가 지수가 한창 상승하는 시기에는 풋옵션을 매우 싸게 살 수 있어서 하락으로 돌아설 때 몇십 배를 이제 벌 수가 있는데, 주가 지수가 한창 하락하는 시기에는 풋옵션이든 콜옵션이든 매우 비싸지기 때문에 그렇게 하락 중에 상승세로 베팅하기가 상당히 부담스러워지는 측면이 있죠. 근데 물론 저는 이제 개별 옵션을 매매하는 건 잘 안 하고 보통 스프레드를 잡긴 하는데, 상승장 베팅할 때 주가지수 선물을 사고 외가 콜옵션을 매도하거나 그런 베팅을 주로 하긴 하는데, COVID 이후로 이제 여러 이유 때문에 제가 그렇게 즐겨하는 전략은 아니고요. 시장 상황상 저의 어떤 옵션 전략 측면에서 하락 시그널이 떴을 때 하락 베팅하는 것이 리스크 대비 수익률이 높다. 그래서 좀 그런 편향이 있다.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은데, 근데 저의 개인적인 어떤 매매 그런 거를 떠나서 시청자 여러분이 본인의 어떤 투자에 있어서 중요한 요지는 이거라고 생각합니다. 매크로와 시황이라는 것이 와, 연준이 금리 동결할 것 같다고 해서 풀매수 들어가고 매파적일 것 같아서 숏이나 공매도 들어가고 그런 식으로 시장을 바라볼 것이 아니고, 이런 식으로 어떤 판단의 레이어를 겹겹이 정의하면서 매매 의사 결정으로 이어져야 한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매크로를 통해서 매매하는 것에 있어서 어려움을 겪고, 그러다 보면 매크로 보는 건 투자에 도움이 안 된다는 생각을 하기도 하는데, 가치 투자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재무제표를 읽고 기업에 대한 정보를 습득하게 되면 그 정보를 바탕으로 가치평가를 해본 뒤 적정 가치 대비 안전마진보다 아래에 있으면 매수한다는 그런 매매 의사 결정의 기준이 매우 명확합니다. 요 레이어 레벨에서 이야기하면 여기 중기 레벨의 정보를 토대로 단기 레벨에서 매매 의사 결정을 하기 때문에 어떤 액션을 내가 취해야 할지가 나의 리서치와 매우 긴밀하게 이어지고 명확한 것이죠. 반면에 글로벌 매크로는 일반적으로 경기 침체가 온다 안 온다 혹은 미중 패권 전쟁 같은 이야기들이 이 위에 초장기 레벨 혹은 장기 레벨의 레이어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아래 실제 매수 매도 의사결정이 이루어지는 단기 레벨과의 간극이 좀 멀고, 이 위의 초장기적인 레벨에서의 미중 패권 전쟁에 대한 시각을 어떻게 매수 매도 의사결정으로 도출할 수 있는지 요 간극에 어떤 부분이 들어가야 되는지 일반적인 개인 투자자분들은 많이 헷갈려 하십니다. 그러다 보니 글로벌 매크로 이야기는 투자에 별 쓸모없다는 오해를 하게 되는 건데, 사실 전 세계 헤지펀드의 25% 이상이 글로벌 매크로 펀드기도 하고, 드러켄밀러나 소로스나 짐 로저스 등등 그 외에도 이제 수십 명의 거장들 중에 글로벌 매크로 기반 거장들도 많고, 그런데 그 사람들이 이제 방송에 나와서 침체가 올 것이다 안 올 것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지만 그 사람의 view가 틀렸다고 해서 그 사람이 막 패가 망신하고 50%씩 돈 잃고 그런 케이스는 잘 없죠. 왜냐하면은 이런 여러 가지 레이어 중에 글로벌 매크로적인 그 어떤 view를 이야기하긴 하지만 실제 매매 의사결정에 이르기까지 각각의 어떤 레이어를 쌓으면서 결정으로 이제 자산 배분이든 뭐든 그렇게 이어지기 때문에 그 매크로에 대한 view는 하나의 레이어에 불과하다. 그래서 제가 항상 본인의 투자 철학과 투자 전략이 확립되어 있어야 한다고 강조드린 이유가 그런 것이고요. 예를 들어서 가치 투자자라면 이 초장기와 장기 레이어의 지식과 정보들은 섹터 로테이션이라던가 현금 보유 비중이라던가 아니면은 정성적 리서치를 할 때 반영을 한다던가 하게 되는 것이고, 자산 배분 하시는 분들은 블랙 리터만 모델 같은 방법론을 활용해서 이런 어떤 매크로적인 생각들을 자산군의 비중이라는 actionable한 수치로 치환할 수 있을 것이고, 저 같은 경우에는 옵션 트레이더 출신이기 때문에 이제 옵션에서 그 확률 분포의 괴리가 있을 때 그런 view를 좀 적용해서 스윙 트레이딩을 하는 것을 좀 즐겨하는 편이기도 하고, 이제 Valley AI 참가자분들은 글로벌 매크로 훈련 과정에서 이미 배우신 그런 인과 그래프, 확률 테이블, 의사결정 분지도 같은 도구를 활용해서 매크로 지식들을 그런 행동 가능한 매매 의사결정으로 변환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걸 이제 내년 상반기에 시작되는 데이터 기반 경제사 훈련 과정에서 실전 케이스를 보면서 어떤 식으로 매매하는지 그런 실전 응용 측면을 많이 배우시게 될 텐데, 어쨌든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투자 철학과 투자 전략을 확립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 말씀을 좀 드리고요. 그게 확립되어 있지 않으면은 이렇게 유튜브 영상을 보면서 매크로 view를 보고 경기 침체가 오니 안 오니 그런 얘기를 듣는 것들이 정말 큰 쓸모가 아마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쨌든 오늘 이제 시황 이야기도 좀 하려고 했는데 일단 제가 식사를 못 해가지고 식사를 좀 하고 이어서 녹화를 좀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